우리 2015년 한 해 동안 우리 찬양대로 수고한 우리 찬양대원들을 위해서 크게 박수로 한번. 오늘은 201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여러분 2015년 돌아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또 여러분에게 2015년은 어떤 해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더 나아가 2015년을 보낸 여러분은 함께 2015년을 살아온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시간을 보냄에 따라 우리는 다른 누군가에게 기억이라는 것을 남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좋지 못한 이미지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교정하는 데에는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이 요구되는 경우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신앙인들에게 무엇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과연 우리는 2015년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는 여러분은 2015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을 어떻게 기억하고 만나고 했느냐 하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위대한 인물인 모세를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됩니다. 모세는 지금 인생의 마지막에 놓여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마지막 말을 남기고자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과연 모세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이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는 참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을 다시 잘 돌아보면 그처럼 드라마틱한 삶을 산 사람도 그리 흔하지 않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는 태어남부터가 특별했습니다. 태어나서도 그는 3개월 동안 숨어 지내야 하는 생명의 위협을 받아야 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결국 갈대상자에 누여 나일강에 버려지게 되는 운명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바로의 딸에게 건짐을 당하게 되므로 바로의 궁에서 왕자로 사는 한마디로 인생의 대단한 역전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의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이 모든 삶의 여정에 그의 선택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의 삶은 어느 것도 자신이 개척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그 시기에 태어나기를 원했던 것도 아니고 그런 가정에 태어나고자 했던 것도 아니고 버려지기를 원하지도 않았고 바로의 딸의 손에 건짐을 당하기를 그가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상황과 환경이 만들어준 그에게 저절로 주어진 그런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그의 인생의 제1막입니다. 그러던 그가 장성해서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것을 보고 애굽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를 저지르게 되고 결국은 미디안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리고는 미디안에서는 양치는 자로서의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또한 살게 됩니다. 이 두 번째 그의 삶의 여정은 자신의 행동에 따른 삶이었습니다. 즉 자신의 행위에 이어지는 결과로 주어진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의 나이 80세가 되었을 때 양을 치다 불붙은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한사코 하나님의 부름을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는 자신감을 잃은 지 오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애굽으로 돌아온 모세는 이전의 모세와는 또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는 강인했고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바로왕 앞에서도 언제나 당당했고 거침이 없었습니다. 더 이상 나약한 양치기도 아니었고 살인자로 숨어 지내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그는 대단한 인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데리고 애굽을 나오게 됩니다. 그는 해방자가 된 것입니다. 출애굽한 후 모세는 홍해바다 앞에 서게 됩니다. 두려움에 떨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는 매우 담대하게 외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리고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홍해를 가릅니다. 애굽 군대를 모두 바다에 수장시키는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는 어떠했습니까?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승리를 거두고 팔이 내려오면 패하게 됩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받쳐들어 결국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제 모세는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제가 생길 때마다 모세를 찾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어도 물이 모자라도 백성들은 계속해서 모세를 찾습니다. 어느 순간 모세는 이스라엘 온 백성의 아버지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걷어먹이고 그들의 길을 인도하며 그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불평과 원망을 온 몸으로 받아냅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줍니다. 메추라기와 만나 쓴물을 단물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기도 합니다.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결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크고 작은 송사를 주관해서 판결을 내리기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판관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 모세를 매우 특별 대우하셨습니다. 그가 성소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구름으로 성소를 둘러쌌고 모세를 대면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만을 시내산으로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십계명을 그의 손에 들게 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완벽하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중재자였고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이처럼 모세의 세 번째 인생은 실로 놀라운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대단한 능력자였고 엄청난 지도자였으며 하나님의 가장 훌륭한 조력자였고 선지자였습니다. 불붙은 떨기나무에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거절했던 그의 모습과 더 이전에 미디안의 양치기로 살던 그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전혀 다른 모습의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이 세 번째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한 삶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 앞에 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그가 남긴 말은 본문 46절에서 증거하듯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47절에 모세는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이 말을 우리말로 좀 쉽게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내가 한 말을 가볍게 여기지 마라. 우습게 여기지 마라. 헛된 말로 여기지 마라. 즉 매우 강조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이처럼 드라마틱한 삶을 산 사람이 또 있을까 싶을 만큼 다양한 삶의 여정을 살아온 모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치고는 조금은 아쉽고 뭔가 빠진 것 같이 너무 평이한 이야기처럼 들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모세가 끊임없이 했던 이야기거든요. 뭔가 인생의 마지막 때에 뭔가 특별한 대단한 말을 할 것으로 기대하는 그 기대에는 조금 다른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모세가 이 말을 한 그 배경 또 그 상황을 좀 더 깊이 이해하면 이 말 속에 담긴 모세의 가슴 절절한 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좀 이상한 부분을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그것은 뭐냐면 바로 그 뒤에 48절 말씀입니다. 바로 그날에, 즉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모아놓고 마지막 말을 남긴 바로 그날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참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상한 말씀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매우 구체적으로 므리바 물가에서의 사건을 기억하고 계심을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모세와 하나님 사이에 일어난 일들은 너무나 많았습니다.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이 그랬고, 홍해 바다를 가른 사건, 아말렉과의 전쟁, 쓴물을 단물로 바꾼 사건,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신 일, 십계명을 받은 일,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 모세의 마지막 때 므리바 물가에서의 일을 이야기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이 너무하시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 굳이 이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 므리바 물가에서의 이야기는 민수기 20장에 상세하게 등장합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될 텐데요. 그 대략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 가데스에 도착했을 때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몰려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형제들이 죽을 때 그곳에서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왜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하고 모세를 몰아붙입니다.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라며 온갖 불평과 원망을 쏟아 놓으며 거침없이 모세를 몰아붙입니다. 모세와 아론으로서는 백성들의 거센 원망과 불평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강하게 백성들은 몰아붙였습니다. 결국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 명령대로 지팡이를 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석 앞으로 모두 모은 후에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외치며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고 그때 반석에서 물이 치솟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온 짐승들이 물을 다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므리바에서의 사건은 바로 이 사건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신 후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이죠. 과연 모세의 어떤 부분이 그리 잘못된 것이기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만큼의 징계를 받은 것일까요? 조금 더 깊이 모세가 백성들 앞에서 반석을 내리치며 했던 말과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내신 후에 모세를 질책하며 하신 말씀을 같이 이렇게 비교해 보면 무엇이 문제였는지 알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했다. 그래서 너희는 가나안 땅에 갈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반석을 칠 때 이렇게 말하며 칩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자신이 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으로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모세는 반석을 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감히 모세가 반역자들이라고 칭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의 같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거룩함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했던 것입니다. 그들을 반역자라 그렇게 몰아세웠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의 마지막에 바로 그 므리바 물가에서의 사건을 확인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모세는 분명 사람들에게 여러 모습으로 기억된 사람입니다. 때론 불쌍하고 가여운 아이로 모세를 기억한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는 바로의 왕궁에서 자란 애굽의 왕자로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는 애굽 사람을 죽인 살인자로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미디안의 양치기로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위대한 해방자로 기억되기도 할 것이고, 어떤 이들은 대단한 지도자로 기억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모세의 마지막에 므리바 물가에서의 사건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기억하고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칭송하는 것과 관계없이 하나님인 그를 어떻게 기억하시느냐, 하나님의 그 기억에 의해 모세의 그 다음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 신명기 32장 이전에 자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자신의 후계자로 세우실 때 이미 확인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 모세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이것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저 같으면 하나님 참 너무하십니다. 그 한 번 가지고 여태 기억하십니까? 좀 넘어갑시다. 또는 그 한 번이니까 좀 봐줍시다. 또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그러다 보니 내가 그렇게 된 거지. 진짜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핑계를 대기도 하거나 또는 떼를 쓰거나 또는 하나님 앞에 서운함을 요청할 만도 한데, 모세는 하나님의 그 결정에 대해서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이런 반구하지 않습니다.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그래서 단순한 교훈이 아닌 매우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을 우습게 여기지 말라. 내 말을 꼭 기억해라. 그래야 너희가 요단강 건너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가 길리라. 그런 의미에서 본문 46절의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자신이 증언한 모든 말을 마음에 두고 자녀에게도 명령하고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게 모세의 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이라는 말입니다. 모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말을 기억해라. 모든 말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 지켜라. 하나도 빠짐없이.
모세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보다 자신을 내세웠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와 같은 실수를 범하지 마라. 나와 같은 잘못을 답습하지 마라. 지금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고, 그저 잘 됐다고, 지금 당장 좋다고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된다. 어느 한순간 단 한 번이 매우 중요하다. 내가 그랬다. 한 번쯤 또는 이번만은 또는 이건 괜찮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예외는 없다. 항상 마음에 깊이 모든 말씀을 새겨라. 그 어떤 말씀이라도 그 모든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그래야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그 땅에서 너희가 장구한 삶을 살 수 있다. 모세는 강하게 강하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에서의 이 모세의 말은 단순한 교훈이 아닌 피맺히는 충고인 것입니다. 가슴 절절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의 충고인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마지막 한마디는 너희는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의 피맺힌 충고를 가볍게 여깁니다. 모세는 내 말을 가벼이 여기지 마라, 우습게 여기지 말라 그렇게 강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금방 잊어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 얼마 되지 않고 그들은 모세의 가르침을 까마득하게 잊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17장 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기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라라는 말씀을 잊어버린 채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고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요단강 건너 차지한 그 땅에서의 삶은 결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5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억될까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억했는지, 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있는지, 어떤 이미지로 보여지는지 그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2015년 한 해 나를 돌아보시며 하나님께서 잘했다, 애썼다, 수고했다, 충성했다 그렇게 기억하실런지 아니면 그 반대의 모습으로 기억될런지. 우리는 오늘 모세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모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슴 절절한 충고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역시 가슴 절절한 충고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기억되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나님의 말씀에 모든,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 과거의 잘못을 반복하는 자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항상 또 동일한 실수를 저지르기에 인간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의 시간을 보낸 지금 이 시점에 우리는 우리의 지나온 발자취를 냉철하게 돌아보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기억되었을까 깊이 깊이 돌아보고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천국 문 앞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천국 문 앞에까지 이르렀는데, 가나안 땅 앞까지 갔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이를 갈며 슬피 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면 모세와 같은 후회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보고 그래서 모세의 절절한 그 충고를 가슴에 새겨서 모세를 뛰어넘어 가나안 땅에 입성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끝까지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에 비하면 여호수아는 한참 부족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홍해바다를 가르지도 않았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십계명을 받아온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항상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위대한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보다, 명예로운 이름을 남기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2015년을 보내며 비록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기억되지 못했다고 여겨지신다면, 그래서 이 시간이 매우 귀한 시간입니다. 스스로 돌아보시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기억되지 못한 나의 모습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다시 허락하실 2016년을 우리는 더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2016년도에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되도록 힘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 믿음의 사람들로 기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다른 어떤 이름이 아닌 순종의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기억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